월간 시사문단 2020년 6월호 수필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아버지와 우산. 수필 신창홍. 낭송 한다해. 퇴직 후에 소일거리 삼아 자주 다니시던 곳은 인사동이나 황학동 풍물시장 등으로 구경 삼아 다니시는 게 낙이셨다. 걸으던 어느 날 돌아오는 길에 전철역에서 내리니 예보에 없던 비가 제법 굵게 내리고 잠시 숨 고르기를 위해 전철 입구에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눈치를 보고 있는데 보아하니 쉽게 그칠 비는 아니었다. 가까운 곳에 보이는 상점도 없었다. 급한 일은 없었지만 초조하게 입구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서성대는데 차도 쪽벽 뒤 사각지대에 검정 우산이 하나 눈에 들어왔다. 보기에도 살이 부러진 듯 사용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다. 누군가 겨우 머리만 쓰고 달려와 벽 뒤로 던져버리고 전철역으로 들어간 듯 했다. 우산을 주워 물기를 턴 다음 우산을 펴보니 부러진 게 아니고 살 두 개의 마디가 중간에 관절 역할을 하는 핀이 녹이 쓸어 빠져나가 따로 놀고 있었다. 아버지께서는 가방을 뒤져 길쭉하게 말려진 클립을 하나 찾아내고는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었다고 하셨다.
그 순간 이제 됐다는 안도와 뭔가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짜릿한 희열을 느끼는 순간이었다. 핀의 중간 부분을 폈다 오므리기를 반복하여 잘라 두 개로 만들고 하나씩 분리된 살을 맞추고 바늘 구멍만 한 연결 홈 사이에 철사 같은 클립을 끼워 두 개의 살을 연결하고 관절 역할을 하도록 한 다음 풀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힘을 가해 오므려 몇 번을 비틀었다. 나머지 살 하나도 같은 방법으로 한 다음 우산을 펴니 우산은 훌륭하게 복원되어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었다. 아버지께서는 그 순간의 뿌듯함은 어떤 말로도 부족하다고 하신다.